예. 자, 그 다음에 넘어가서 우리 육친을 우리 공부하면서, 음, 육친, 육친에 대해 공부했었죠. 그죠? 예, 육친에서 중요한 거는 뭐였습니까? 예, 일반적인 육친의 뜻과 사물, 시간, 공간, 뭐 또 인간관계에서 모든 것으로 확장해서 해석할 수 있는 융통성이 필요하다 하는 거죠. 예? 그래서 나이에 따른 변용, 사물로서의 변용, 예, 이런 것들을 예, 쭉 확장해가지고 생각해 보시라. 자, 그 다음에 그래서 제일 우리가 예, 기본적으로 쓰는 어떤 수단들을 쭉 앞부분에서 다뤘고요. 그 다음에 보면 이제, 이제 중요한 해석의 논리들이 나오기 시작하죠. 두 번째 단계에서는. 두 번째 단계에서는. 그래서 거기 나온 첫 번째가 뭡니까? 이제 해석의 논리에서 팔자에 없는 거죠. 그죠? 팔자에 없다. 팔자의 세 번째가 있다, 없다예요. 있다, 없다. 아, 있다, 없다. 의 차이점. 자, 이게 이제 있다, 없다도 사실은 유무동궁. 있고 없으면 원래 한 자리에서 일어난다. 이게 우리 철학적인 의미는 있지만, 간지적으로 팔자 내에서 뭐예요? 간지적으로 있다, 없다와. 간지 있다, 없다. 자, 간지적으로 있다, 없다 이런 것들을 여러 측면에서 볼 수 있겠죠. 예, 어차피 지지는 몇, 몇 글자로 제한되어 있다고요? 네 글자로 제한되어 있다는 거죠. 다 가지고 싶어도 여덟 개는 없죠. 그죠? 여덟 개 없음. 그죠? 여덟 개 없는 것이고. 그 다음에 또 간지조합이 되어 있는 개강, 백호, 이런 것들이 있다, 없다. 그죠? 이런 것들에서 간지, 글자 자체에서 있다, 없다 따지는 중요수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오행적으로 있다, 없다. 오행적으로 있다, 없다. 오행적으로 있다, 없다. 그 다음에 육친적으로 어, 있다, 없다. 있다, 없다인데, 오행적으로 많이 보는 것은 주로, 에, 남자가, <clears throat> 남자가 뭐가 없으면, 음에 속하는 수나 금이 빠지면, 예, 없다고 해요. 결실이 부족하거나 더디게 발달하고, 그 다음에 여자가 목이나 화가 빠져 있으면 사회적인 번영이나 결실이 부족하다는 뜻이죠. 그래서 이렇게 큰 음양을 보는 어떤 수단으로서 금하고 수인데, 에, 대체로 이제 수가 음을 대표하고 화가 양을 대표하기 때문에 수나 화를 예, 드러나고 드러나지 못함으로써 뭘 기본 환경을 많이 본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진짜 해석할 때 많이 쓰이는 건 이겁니다. 육친. 육친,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팔자에 육친이 어떤 육친이 없다면 그것은 뭐예요? 쉽사리 바꾸기 어려운 환경이라는 거죠. 그래서 없는 걸 제일 먼저 어, 간지적으로 뭘 봐야, 봐야 되고 오행적으로 봐야 되지만 육친에서 제일 먼저 그 사람의 직업이라든지 활동 환경을 관찰하는 거죠. 그래서 그래서 정재가 없, 없으면 무엇으로 살아야 된다고요? 편재로 평생 안고 살아야 함. 그죠? 예. 이런 식으로 편재를 따르려니 조직사회 안정이 잘 되지 않음. 그렇죠. 바로 이런 식으로 하나 그 없는 것 자체가, 근데 팔자 안에는 대체로 뭐, 뭐가 없겠어요? 끼케야 일곱 육친밖에 없죠. 그죠? 예. 일곱, 일곱 개밖에 없으니까 반드시 몇 개는 빠진다. 세 개 이상은 빠진다. 세 개 이상. 한 개만 중복돼도 뭐예요? 네 개가 빠지는 거죠. 빠지는 육친을 공부하면 생각해 보라니까요. 정관 있나? 없다. 편관 있나? 없다. 관이 다 없네? 이러면 이제 관이 다 없다라고 하는 기본 환경부터 이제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. 그 다음 식신 있느냐? 식, 상관 있느냐? 편재 있느냐? 정재 있느냐? 이걸 가지고 쭉 체크해 나가다가 결국 없는 환경부터 무엇을, 그걸 제한해 놓고, 제한해 놓고 있는 거를 쳐다보면은 뭐가 왜요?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동작을 그대로 직업적인 환경이든 행동적인 환경 이런 것을 볼 수 있다. 중요한 거죠. 그래서 거기 보면 무자, 예, 없다는 것이 뭐냐? 예, 없다는 것이, 그래서 이게 이제 해석에서 가장 그, 예, 빨리 이렇게 기초를 삼는 거니까, 예, 습관적으로 저 부분을 자꾸 훈련을 해보세요. 습관적으로.